혹시 원장님, 요즘에 등산 갔다가 다쳐서 오시는 분들이 많아요?
많죠. 아니, 오늘도 몇 분 왔다 가셨는데요. 그 중에 한 분은 한 달 전에. 안녕하세요. 건주병원 족부센터 정형외과 윤형화입니다. 요즘 날씨가 많이 선선해졌죠? 야외 활동을 즐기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그중 등산은 남녀노소 쉽게 접할 수 있고 건강관리에도 좋은 만큼 많은 분들이 산에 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철저한 준비 없이 산에 가시게 되면 큰 사고를 당할 수도 있습니다. 최근 저희 병원에는 등산을 하다가 다쳐서 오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특히 무릎과 발목 통증을 호소하며 내원하는 환자가 많이 늘었는데요. 이렇게 오시는 환자분들을 보면 준비가 제대로 되지 않은 상태에서 등산을 하게 되었고 또 그런 경우에 위험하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오늘 알려드리는 대로만 하시면 안전하게 산행을 마치실 수 있습니다. 모든 신체 활동 전에는 근육과 관절이 이완될 수 있도록 풀어주는 준비 운동이 필수입니다. 등산할 때 쉽게 다칠 수 있는 발목, 무릎, 그리고 허리를 위주로 준비 운동을 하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혹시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 가운데 등산 스틱을 이용하시는 분들 있으신가요? 저는 등산을 갈 때마다 접었다 폈다 하는 등산 스틱을 가방에 꼭 넣어 다닙니다. 등산 스틱을 활용하게 되면 하체에 가해지는 무게를 쉽게 분산시킬 수 있고 울퉁불퉁한 길을 다닐 때에는 넘어지지 않도록 균형을 쉽게 잡을 수 있어서 안전사고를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그런데 깜빡하고 챙기지 못했다고 하더라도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주변에 떨어진 나뭇가지 가운데 배꼽까지 오는 단단한 나무 막대를 이용하셔도 좋습니다. 또 등산 전에 운동화 밑창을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혹시 밑창이 많이 닳아있는 운동화면 다른 신발로 바꾸셔야 합니다. 밑창이 많이 닳은 운동화를 신게 될 경우에 바위 또는 젖은 낙엽 등을 밟고 미끄러져서 발목을 접지르거나 더 큰 부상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등산을 시작하면 하산까지 꽤 오랜 시간이 걸리고 많은 열량을 소모하게 됩니다. 장시간 등산을 할 경우에는 혈당이 떨어지거나 탈수가 되면 위험한 상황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가방에 바나나, 주먹밥, 초코바 등의 탄수화물 위주의 식량, 그리고 충분한 물과 이온음료 등을 챙겨서 중간중간 음식을 섭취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산은 오를 때보다 내려갈 때 더 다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산할 때는 무릎과 발목의 피로도가 높아지고 다리에 힘이 풀리면서 사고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러한 사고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등산 스틱을 이용하시면 도움이 되고요. 보폭을 짧게 해서 무릎과 발목에 가해지는 충격을 줄여주는 것이 좋겠습니다.
혹시 원장님, 요즘에 등산 갔다가 다쳐서 오시는 분들이 많아요?
많죠. 아니, 오늘도 몇 분 왔다 가셨는데요. 그 중에 한 분은 한 달 전에 천왕산 등산 갔다가 다쳐서 오셨거든요. 근데 그 다음 주에 또 오고 그 다음 주에 또 오고 올 때마다 주사 치료하시고 약 받아가셨는데 제가 그렇게 등산을 하지 말라고 해도 계속 등산을 가시는 거예요. 이렇게 날씨 좋을 때 가셔야 된대요. 더 추워지면 못 가신다고. 그래서 제가 오늘은 딱 말씀드렸어요. 등산하기 전 후에 준비 운동, 정리 운동 확실하게 하시라고 그렇게 하고 가셨어요. 지금까지 등산 전 여러분들이 꼭 알고 계셔야 할 것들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다음 영상에서는 등산 후에 여러분들이 꼭 지켜야 할 팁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건주병원 족부센터 정형외과 윤형화였습니다. 감사합니다.